장거리 라이딩을 계획하고 계신가요? 그렇다면 쾌적함이 필요합니다. 장시간 앉아있다 보면 엉덩이가 아프고 여름에는 땀 때문에 더 불편해지실 수 있습니다. 또한 갑작스러운 미끄러움으로 인해 깜짝 놀라는 순간도 있을 수 있습니다. 이 모든 문제를 해결해드릴 제품을 소개합니다. 오토바이 젤 좌석 쿠션 쓰리디 벌집형 미끄럼 방지입니다. 이 좌석 쿠션은 장시간 라이딩에도 엉덩이를 편안하게 만들어주는 감압과 충격 흡수 기능이 탁월합니다. 또한 통기성 디자인으로 여름철 땀으로 인한 불쾌함을 덜어드립니다. 한층 더 안전한 라이딩을 보장하는 미끄럼 방지 기능 덕분에 마음 놓고 도로 위를 달리실 수 있습니다. 다양한 조건에서 그 진가를 발휘하는 이 제품은 어느 오토바이 라이더에게나 필수 아이템입니다. 이제 이 혁신적인 쿠션과 함께 더욱 즐거운 라이딩 경험을 시작해보세요.